안녕하십니까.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 김덕영 감독입니다. 드디어 7월 22일을 기해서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 대한민국의 멀티플렉스 극장에서 모두 막을 내렸습니다. 지난 6월 25일 한국전쟁 발발 70주년 기념일에 개봉을 해서 7월 20일까지 근 한 달 가까이 그래도 멀티플렉스 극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처음에 영화를 극장에서 개봉할 때 과연 이 영화가 한국에서 일주일이라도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많았는데요. 정말 관객 여러분들이 지속적으로 응원해 주신 덕분에 그래도 한 달 동안 대한민국의 멀티플렉스 극장 CGV를 비롯해서 롯데시네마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사실 이 한 달이라는 시간이 저에게는 정말 꿈만 같은 시간이었고요. 한 개인의 입장에서 15년 동안 이 북한 전쟁과의 동유럽 이주의 역사, 이 숨겨진 역사를 발굴했다라는 이 사실 자체를 대한민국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자 영화를 만들었는데, 영화를 배급하고 상영하는 과정은 그렇게 순탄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돌이켜보면 부당하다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상식적으로 납득이 가지 않는 그런 일들도 참, 참 많았던 것 같습니다. 북한의 폐쇄적인 어떤 정치체제의 본질, 그리고 김일성 우상화의 본질을 담은 영화를 개봉한다는 것이 지금과 같이 북한과 뭔가 지속적으로 평화 모드를 조성하고자 하는 그런 정부가 지배하고 있는 이런 한국 땅에서 쉽게 개봉하고 또 관객들과 만나는 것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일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사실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에서 한반도의 평화를 부정하거나 그거를 바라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핵무장을 하고 있는 북한과 또 얼마 전에 있었던 남북 연락사무소를 폭파한 그런 말도 안 되는 북한의 비상식적이고 또 월지각한 그런 정치체제와 아무런 원칙 없이 어떤 경제적 지원만을 중심으로 하는 남북교류가 과연 실효성이 있을 것인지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문제의식을 좀 갖고 있고요. 사실 그것과는 별개로 예술은 예술의 논리로 적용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1950년대 동유럽 북한 전쟁고아들의 숨겨진 역사를 발굴하면서 김일성 우상화, 또 3대째 이어지는 김일성 주체 사상의 어떤 본질에 관해서 저희들이 좀 많은 부분 역사적 객관적 자료를 통해서 좀 문제 제기를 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루머나 감상이 아니라 말 그대로 객관적 역사적 자료를 통한 어떤 실제의 접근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본질에 대한 접근이었고요. 진실이 무엇인가를 영화를 보신 분들은 아마 어떤 정치적 이념을 떠나서 다들 인정하고 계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영화가 한국에서 많은 관객들과 만나는 데는 여러 가지 애로점들이 많이 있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멀티플렉스에서 이제 영화가 모두 막을 내린 이 시점에서 그래도 기록으로서 반드시 남겨야 될 몇 가지 일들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7월 5일을 기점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30여 개의 독립영화 예술극장에서 한 곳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이 대한민국 영화를 진흥하기 위한 목적으로 영화 발전 기금을 갖다가 낸 것에 의해서 만들어졌던 그 독립영화 지원 단체들, 독립영화 예술극장들, 이런 곳에서 왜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단 한 곳도 상영이 되지 않고 있었을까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만큼은 언젠가 분명히 문제제기를 정식으로 좀 하고 싶은 그런 입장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대한민국 영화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낸 세금, 그리고 대한민국의 영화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블록버스터급의 거대 자본 영화에 맞서서 독립영화, 예술영화들이 살아남아야 된다는 어떤 그런 당위론적인 입장들, 그것을 위해서 만들어졌던 정부의 지원금, 다시 말해서 우리 국민들의 세금으로 이루어졌던 독립영화 전용관들이 단 한 곳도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 상영되지 않고 있었는지에 대해서만큼은 문제를 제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두 번째는 대한민국에서 영화 전문 잡지로 정평이 나 있는 시네21 같은 그런 영화 잡지들이 왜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에 대해서 단 한 줄도 보도를 하지 않았을까요? 영화에 관해서만큼은 어떤 소식도 전달해야 될 어떤 책임과 의무가 있는 영화 잡지가 왜 특별한 이유를 밝히지도 않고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에 대해서만큼은 그렇게 침묵을 했던 것일까요? 영화의 내용에 문제가 있었을까요? 영화의 어떤 퀄리티에 한계가 있었던 것인가요? 저는 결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워싱턴 포스트, 뉴욕 타임스, ABC 방송, 영국의 BBC, 일본의 마이니치, 이런 유수한 전 세계의 언론들에서 극찬을 했던 작품입니다. 그리고 현재까지도 무려 10개에 해당하는 국제영화제 본선에 지금 진출해 있는 그런 작품성을 높이 평가받은 영화입니다. 말 그대로 전 세계인들이 열광하고 있는 한국의 documentary 독립영화가 왜 한국의 영화 전문 잡지에서는 단 한 줄도 제대로 소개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이런 비상식적인 일들이 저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 주변에 지난 한 달 동안 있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한 이유들은 대한민국 영화계가 좌파에 의해서 지배되어 왔다라는 그런 많은 사람들의 우려 섞인 목소리들을, 그런 목소리들이 사실임을 입증하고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무엇보다도 예술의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정치의 영역이나 정치의 논리가 적용되지 말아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걸 떠나서 순수하게 예술은 예술의 논리로, 또 좋은 예술 작품은 관객들의 평가에 의해서 그 어떤 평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지, 어떤 정치적인 지향이나 정치적 잣대를 통해서 예술 작품이 평가되는 것에 대해서는 저는 반대합니다. 사실 그것 때문에 지난 정권에 있어서도 지금 현재 정부를 지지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분노했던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문화체육관광부의 블랙리스트도 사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아닐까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한 블랙리스트 소동을 통해서 정권을 장악한 현 정부가 단 한 푼의 어떤 지원금도 지원해주지 않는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그리고 그들을 지지하는 문화계가 또 언론계가 왜 이 영화에 대해서 그렇게 침묵하고 있는 것인지 저는 문제 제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쉽게도 어쨌든 뭐 여러 가지 그런 이유로 인해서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6월 20일 개봉 이후 한 달 만에 이제 막을 내리게 됐고요. 6월 25일 날 영화 개봉할 때 한 8개 정도의 상영관에서 간신히 개봉을 했는데요. 뭐 광주나 세월호를 소재로 한 영화들이 40개에서 50개 정도의 그런 그 상영관을 확보하고 하루에도 뭐 한 5개 정도의 상영 시간을 배분받은 것에 비하면 저희 영화는 하루에 1개 정도를 배분받았습니다. 사실 한 개의 시간을 배정받았다는 것은 영화를 볼 테면 보라는 어떤 그런 심리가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많은 영화 관계자들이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정상적인 개봉이라고 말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이유도 그런 이유일 것입니다. 뭐 10시, 11시에 개봉하는 경우도 많았고요. 직장인들이 12시에 영화가 개봉하면 어떻게 영화를 볼 수 있겠습니까? 어쨌든 뭐 그것은 모두 지나간 이제 과거의 일이 됐고요. 아직도 저희들에게는 미래를 향한 가능성이 아직 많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비록 큰 영화관에서는 막을 내렸지만 지방에 있는 작은 영화관들에서는 저희 영화들이 아직도 상영되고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인천의 미림극장이라던가 전주 조이앤시네마, 그리고 창원의 시네아트 리점에서는 저희 영화들이 아직도 극장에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서부터는 명보시네마, 충무로의 명보시네마에서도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이 상영되기 시작했습니다. 네이버라던가 유튜브에서도 저희들 영화를 보실 수 있고요. IPTV인 올레TV, SK브로드밴드, 그리고 LG유플러스 등에서도 저희 영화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간곡히 부탁드리지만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은 진실의 어떤 목소리들을 15년 동안 추적한 작품이고요. 여러분들 스스로가 과연 무엇이 진실된 이야기인지, 그리고 우리가 평화로운 한반도에서 함께 살기 위해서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어떤 입장을 가져야 되는 것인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평가해 보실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한 영화 평론가는 저희 영화를 평가하시면서 이 영화는 지금까지 나왔던 어떤 북한 관련 콘텐츠보다 북한을 대놓고 비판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 행간에 숨어있는 북한의 남편을 기다리는 한 여인의 이야기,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아버지를 그리워하는 한 루마니아 여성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60년 전 그들과 우정을 맺었던 불가리아의 그 순박했던 노인들의 그 순수한 휴머니즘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면서 대놓고 북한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지 않지만 더 큰 울림과 더 큰 휴머니즘을 선사하고 있다. 저는 그 영화 평론가의 이야기가 제가 처음에 영화를 만들 때에 가졌던 생각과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그런 진실의 목소리, 그런 인간의 목소리, 또 휴머니즘의 그 본질에 관해서 같이 고민해 보실 수 있는 분들이라면은 저희 영화에 대해서 함께 공감하실 수 있을 거라고 좀 믿고 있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에 관해서 여러분들이 끝까지 좀 많이 성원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됐고요. 사실 오늘은 저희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 중에서 체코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했습니다. 근데 앞부분에서 이제 저희 영화가 이제 멀티플렉스 극장에서 종영됐다는 얘기를 듣고 여러분들에게 좀 간곡하게 호소를 드리고자 이렇게 메시지를 좀 남기게 됐고요. 그리고 8월 1일 날 명보 시네마에서, 옛날 충무로에 있는 명보극장 맞습니다. 그곳에서 저희들이 시네토크라는 그런 작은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관객들과 감독이 만나서 같이 영화 에피소드들에 관한 이야기도 하고, 관객들이 그동안 영화 김일성의 아이들에 대해서 궁금증 갖고 있었던 것들에 대해서도 저희들이 직접 질문을 받고 관객분들에게 답변을 하는 어떤 그런 대화를 하는 어떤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려고 하는데요. 이번 행사 때 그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에게 신발을 던져서 유명해졌던 그 신발투사 정창욱 씨와, 그리고 예전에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그 누드화 사건 아시죠? 박근혜 전 대통령의 누드화를 떼서 유명해졌던 분도 이번 저희 영화 관람을 하시고 또 같이 시네토크에 참석하실 예정입니다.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 좀 뜻깊은 그런 자리가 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좀 많이 좀 참석해 주시고요. 대한민국은 물론이고 한반도의 평화와 북한의 인권을 개선하는 그러한 목소리를 계속 낼 수 있도록 이 영화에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